오늘 또 애들이, 제가 고등학교 애들을 오늘 몇 명을 만났는데 생태탕 집
그, 그래 어디서? <laughs> 아 이거 진짜 내가 너 진짜 담배 끊으면 내가 너 니 큰 거 하나 해준다 그랬지.
큰 거 하나 해준다고 그랬잖아. 큰 거 강남에 한, 한 채 준다고 그랬잖아.
지...
<laughs>
<laughs> 나는 진짜 요즘 최대 관심사는 약간 우, 운동 건강?
근데 형 목이 왜 이래?
성수동까지.
<laughs>
아니 그 몸은
오케이, 건널게.
건너봐봐.
형차 안 보이는데?
여기 아니 그 네 왼쪽 편에 보여. 이제 왼쪽 편에.
아, 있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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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네.
오케이 오케이. 아, 아이고 이게 얼마만이야.
되게 오랜만인 것 같네요.
그러니까.
아유, 부담스럽게 여기까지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니야.
<laughs> 추웠구나.
음.
깜짝 놀랐네.
그래도 진짜 잘 안 올라다가.
아 진짜? 너무 오랜만이야.
그러니까 마츠다랑 일본 그때 비자로 갔을 때 처음, 그지?
음.
그러니까 그게 벌써 너랑 첫 촬영하면서 널 처음 본 게 작년 칠월이니까.
오 킬로미터 앞 신불 아이씨까지 직진입니다.
근데 왜 근데 한 몇 년 된 거 같지?
작년 칠월. 나도 그래, 나도. 나도 그래.
지금 지금 그래봐야 따지고 한 십육, 어, 십육 개월, 십칠 개월 정도 된 거야.
일 년 좀 더 온 거야. <laughs>
십칠 개월.
그 촬영한 거 자체도 되게 오래된 것 같아.
그러니까 그리고 그 이후로 또 이제 너랑 나랑 거의 뭐 한 달에 한두, 한 달에 한두 번 볼 때도 있고 막 이랬잖아.
너무 많이 만났어. 그러니까 요번에는 되게 오랜만에 본 거야.
지금 이번에 어, 지금 오 개월 만에 보네.
오 개월 만에.
이게 말이 돼?
<laughs> 그래, 그러니까 되게 오랜만에 보는 거야.
그렇게 맨날 나도 너 지금 너무 시-, 좀 신기하다, 야. 네.
형 근데 그건 오버한 것 같아. 우리 뭐 영상통화도 하고 하잖아.
<laughs> 아니 그건 하지.
<laughs>
그건, 그건 하는데 또 실물로 이렇게 보니까 좀 신기하다. 내가 너 그냥 편한 복장 딱 한 번 봤는데 오사카에서 항, 항상 이렇게 양복 입고 다니는 거야? 항상?
항상 입고 다니죠. 양복이, 양복이 제일 편해요.
어딜 가든? 그러면 양복이?
신경을 안 써도 되잖아. 항상 입는 거는.
난 양복 입으면 신경 무지하게 쓰는데 배 나올까봐 단추를
<laughs> 아니, 고를 필요가 없잖아요. 내가 오늘 뭘 입을까, 날씨가 어떤지 저쩐지를 생각을 안 해도 되니까.
어... 어...
추우면은 코트 하나 들고 나오면 되는 거고, 항상 입는 작업복 비슷한 거니까 그냥.
야, 양복 입고 다니는 게 또 그런 게 있구나.
인천국제공항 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.
편안함이 또.
그렇죠.
어.
근데 진짜 서울 오고 그럴 때는 일이 없으면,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에는
아.
잠시 후 직진 방향 인천국제공항
사실 양복이 아니라도 되잖아요. 동창회 가는
그러니까.
고속도로 입구로 진입.
거니까, 놀러 가는 거니까.
하긴 나도 사회생활 막 처음 시작하고 그럴 때는 거의 양복만 입고 다녔어. 그게 되게 멋있어 보여가지고 벨벳으로 돼가지고.
양복 입으면 굉장히 촌스러운 거.
아이, 그때는 오렌지족이니까. 그때가 칠십사 킬로그램 때다. 나는 구십 넘어가면 사람이 아닌 줄 알았어.
그리고 나는, 나는 형, 뭐야, 저 말랐을 때라는 거를 몰라.
응. 나도 사진 보고 알았어.
<laughs>
<laughs> 지금 백십육 킬로그램 찍었어 오늘 아침에. 너 처음 봤을 때가 백십이 킬로그램였거든.
그거나, 그거나.
아이, 사 킬로그램 차이.
<laughs> 그거나. 무슨 운동 계속하고 있다고 그러지 않았었어요, 저번에?
아, 근데 이제 내가 과음을 좀 많이 하니까.
요즘에 형, 나 진짜로 술을 굉장히 많이 자제해요.
진짜?
네, 되게 많이 자제해요.
아이, 안 어울려.
안 어울리기는 해. 근데 되게 많이 자제해요.
<laughs> 아!
<laughs>
담배.
담배 끊었잖아요.
진짜 끊었어?
네.
형 나랑 그때 몇 개월 전에, 오 개월 전에 약속했잖아.
그래 내가 너한테 충격요법을 주면서 내가 너 진짜 담배 끊으면 내가 너 니 큰 거 하나 해준다 그랬지.
큰 거 하나 해준다고 그랬잖아. 큰 거 강남에 한, 한 채 준다고 그랬잖아.
지...
<laughs> 큰 거 몇 평인지 모르겠지만.
<laughs> 아, 어, 한 채 주지 한 채. 그럼. 그래서 지금 오 개월.
끊었어 지금 오 개월째.
와.
와, 근데 날씨가 왜 이렇게 꾸물꾸물해요? 오늘 아침 비 왔어요? 어.
어, 그 이따 저녁 때 또, 어, 오늘.
온대요? 아하.
크, 역시 또 이 술꾼들은. <laughs> 아, 우중충하고 이럴 때 딱 놓고 앉아 딱 음악 들으면서 먹으면 그냥.
맛있겠다. 네. 죽이지. 죽이지. 오늘 또 애들이, 제가 고등학교 애들을 오늘 몇 명 만나는데.
그, 네 고등학교면 내 고등학교 아니야.
아, 맞죠. <laughs> 형네 고등학교 애들 좀 만나는데.
<laughs> 아, 진짜? 그래, 어디서?
생태탕 집 거기.
생태. 아, 이거 진짜 노인네처럼 저거. 생태탕. 아, 나도 개인적으로 생태탕 좋아하는데 일 차를 생태탕 집이야?
아니, 아니, 진짜 딱 좋잖아. 어, 생태, 뭐, 생태탕 맛집인데, 뭐,
몇 명이 모이는 거야?
오늘 한 열 명 정도 올릴 거예요.
열 명?
예.
이 차 갈 때 좀 다 데려오지 말고 좀 정리하고 <laughs> 전화해라. <laughs> 근데 이게 어, 날씨도 좀 이렇게 흐리고 자연스럽게 편하게 얘기한 건 좋은데 방송용으로 좀 따지면 너무 톤이 너무 낮다.
음. 네. 저 원래 이렇잖아요. 내가 어디를 가서 내가 <laughs> 원래 저 <laughs>
<laughs> 조금. 아, 그래, 맞다 맞다. 아, 내가 너 오랜만에 봐서 그래. 아, 네가 여기서 맥주 한 두 잔에 하이볼 한 두 잔 들어가야 그때 올라가지. 아, 생각을 못했네. 미안하다 미안하다. 아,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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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먹어라. 요거 위에 좋은 건데, 이건 위에 좋은 거고 요거는 아리, 아르기닌. 술 먹기 전에 그래도 이런 것도 먹어놓으면 좋잖아.
음.
맛도 괜찮고.
맛있는데?
그러니까 술 먹기 전에 나 항상 먹어.
아니, 형이 이 프로긴 프로인 것 같아. 나랑 둘이 술 먹을 땐 이 톤 아니야.
아니야, 이 톤이야. 나 항상.
아니야, 형 무슨 이 톤이야.
그래?
소...
아니, 너 진짜 유튜브를 왜 두 달 쉬었냐고.
아니, 뭐 여러 가지 있었어요. 좀 쉬고 애들도 많이 지쳤었고 저도 그랬었고 딱 쉬기에 딱 적당한 시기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었었고 한 백만을 그때 넘겼으니까 너무 일이 그때 너무 많이 들어왔었어요.
음, 그래.
근데 야, 이거를 다 하거나 소화낼 수 있으면 좋은데 제가 그게 <laughs> 있는지 그런 게 아니라
있는, 있는 자의 여유. 우리는 쉬면 큰일 나. 너, 나도 지금 너무 쉬고 싶은 마음이,
아니, 진짜 방향성도 좀 잡았어야 됐었고 여러 가지로 좀 대정비할 부분들이 좀 많이 있었어요.
음,
그래서
그래서 좀, 좀 쉬고 나니까 좀 에너지가 좀 이렇게 좀 된 것 같아, 또?
아, 그럼요. 열심히 해야죠.
근데 걱정 안 됐어? 다시 또 한 두 달 만에 하면 또 괜찮을까?
요즘
뭐 이런 걱정?
다들 하죠. 왜 안 해요?
그래?
그래갖고 딱 시즌 투 시작해갖고선 첫 번째 영상을 뮤직비디오 <laughs> 비슷한 걸 올렸어요.
응. 음.
왜냐면 충격 좀 덜 먹으려고. 이게 많이 나오던 오천이 나오던 뮤직비디오니까 그렇겠지라고 이제.
어. 어. 야, 너가 배야 백만 구독자가 어떻게 조회수가 천이 나오니?
<laughs>
너 진짜. 우리 같은 사람들은 자주 천이 나오는데.
아, 석 달을, 석 달을.
나는 그냥 나는 딴 거보다도 내 지금 이거 지금 이렇게 지인들 좀 데려다주면서 차에서 토크하고 하는 거.
감사하죠. 네, 봤어요. 다나카랑 할 때 저랑 통화했었죠.
어, 다나카랑 할 때도 그렇고. 박명수 씨만 나오면 잘 나와. 아니 이상한 치트키야. 박명수나 뭐 우리 무도 멤버들 나오면 참 잘 나오는데.
형, 근데 이것도 나는 안 나올 거라고 보는데. <laughs>
<laughs> 아니야 너.
마츠다도 한물 갔어요.
아니 무슨 소리야.
<laughs>
다나카도 자꾸 그런 소리 하는데. 지난주에 김동화라고도 요즘 또 우리 동생 중에 우리 좀 핫한 친구 있어. 아 너무 웃겨 진짜.
어.
죽음이야 진짜. 너무 웃긴 애가 있어. 처음으로 걔가 다 리드하고 처음으로 오랜만에 또 탱커 역할을 하니까 아 너무 웃기더라고.
<laughs>
아 근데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걔가 그랬거든.
타고난 사람이네. 네.
형님은 그 게스트 타면서 게스트 얘기를 안 듣고 형님 얘기를 제일 많이 하던데요. 아 그러니까 내가 요즘 들어서 이걸 보니까 내가 진짜 말이 그렇게 많은 놈이더라고.
형 말 많아요.
그지?
가만 냅두면 혼자 해. <laughs> 내가 그래도 중간중간 끼니까 끊거나.
아 그지? 내가 말 많더라고. 내가 몰랐는데.
술 한잔 먹으면 더해. <laughs> 형은 한 네 명, 세 명이나 네 명 정도 되면은 거의 혼자 얘기하고 있어.
어.
<laughs>
<laughs> 볼 점유율이 좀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되는구나. 정작 골은 안 들어가고 <laughs> 볼 점유율만.
형 대단해요.
너 요즘 관심사 뭐냐 진짜? 음.
관심사라기보다는 그건 있어요. 제가 제일 관심이 있고 제일 하고 싶고 한 거는 은퇴예요.
음.
모든 일에서 부동산도 그렇고 이 뭐 유튜브도 그렇고 제가 따로 하는 사업도 그렇고, 그러니까 일단 일상, 일상적인 우리 회사 아침에 일어나면 회사에 출근을 해야 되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.
아. 어.
이런 생활에서 은퇴하는 게 제 제일 <laughs> 관심사예요.
야, 너 뭐야.
예?
일을 같이 하고 있는 사람들이 좀 또 오해할 수도 있잖아. 섭섭하고.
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거를 다 그거 그게 만들어지지 않는 이상 저는 은퇴를 못 하잖아요.
잘 만들어 놓을 놓고? 그치.
그래서 그런 방향성, 유튜브의 방향성 같은 것도 솔직히 얘기하면은 많은 얘기들도 했고 많이 그쪽으로 하려고도 했는데, 형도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런 걸 해보고 싶다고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.
그치.
그, 그걸 딱 시작하기가 굉장히 어렵더라고. 그래서 그걸 하기, 하기까지 그 시간을 또 때, 때운다고 그러긴 뭐하지만 지금까지 해왔던 걸 또 그냥 어디 가서 맛집에서 밥 먹고 술이나 한잔 먹고 한 걸 올리면은 뭐야 시즌 투 뭐 변한 게 없네?
아, 음, 음, 왜 신 거야?
<laughs> 무엇이 왜 신 거야? 막 이렇게 되는 거죠.
음, 나도 그래.
어.
아니, 너무 먹는 거 좀 이제 그만하라고 나 그래갖고 또 먹는 거 또 안 하고 딴 거 하면은 너는 먹는 게 어울리는데 왜 먹는 걸 안 하고 또 이런 거를 쓸데없는 걸 하냐, 뭐.
아, 그런 건 있어요. 그러니까 좀 자연스럽게 좀 어디 좀, 좀 가고 싶기도 하고, 가고 싶을 때 가고, 떠나고 싶을 때 떠나고, 여행 가고 싶을 때 가는 그런 삶이 좀 됐으면 좋겠다라는 게 있어요.
음, 음. 그래. 근데 뭐, 그거는 사실은 마음 맨날 어떻게 자유롭게 내 삶을 즐기고 그러면 또 그러다 보면 지금 네 위치에 못 있는 거야.
그, 맞아요, 맞아요.
저.
이 일은 즐거워서 하는 게 아니라 즐겁게 하는 거고, 제가 추구하는 거는 뭐 은퇴예요.
음.
은퇴하면 그럼 뭐 하고 싶으신지?
일단 좀 푹 쉬고 싶어요. 그러니까 산소 같은 들어가고.
<laughs> 아니 그 최근에 야 시즌 투 하기 전에 최근에 한 석 달 쉬었는데 너.
그냥.
형, 그게 쉰 게 쉰 게 아니야. 사실. <laughs> 진짜 그게 쉰 게 쉰 게 아니에요.
아. 그러니까 최대의 관심사는 은퇴다. <laughs> 나는 진짜 요즘 최대의 관심사는 약간 우-, 운동 건강? 이게 관심사야.
아, 근데 형 몸이 왜 이래?
성수동까지. 아니 그러니까 몸은 <laughs>
<laughs> 몸이 왜 이러냐? 왜 안 <laughs> 아, 나 그리고 그거는 꼭 한번 하려고요.
많이.
그 유튜브 고독한 미식가 하시는 마츠시게상이라고 있잖아요.
음.
그분하고는 꼭 한번 같이 찍어보고 싶어요.
그러니까.
정말 좋은, 좋은 맛집을.
그러니까.
아니, 그 전에 막 이렇게 뭐 먹고 돌아다니고 했던, 했었을 때 그 말씀들을 많이 해주셔갖고 구독자분들이 뭐 한국판 구독, 뭐 고독한 미식가야?
음.
뭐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해주셔갖고 생각은 쭉 하고 있었어. 근데 저기
그나저나 이제 뭐 얘기하다 보니까 뭐 벌써 다 왔다. 이제 오백 미터 하면 이제 내리네.
다 왔네. 얼른 가죠.
<laughs> 어, 가야지.
<laughs> 오늘 이게 몇 시에 끝나는데?
나는 이거 촬영 끝나고서 또 아는 동생들하고 오늘 또 약속이 저녁 때 오늘 세 건이나 있어요, 약속이.
예. 아, 그래요?
힘들어, 이 세 건을 다. 지난번에는 둘이서 만났다 나중에 헤어질 때 보니까 열다섯 명이 있더라고. 아, 정말.
세 건을 합쳐 오빠 그러면.
왜 자꾸 요즘 자꾸 그렇게 된다니까? 난 또 누구 오라 그러면 또 거절 못 하잖아. 아, 오라 그래. 이러면서 나중에 열다섯 명 있더라니까. 재밌네, 또 오늘. 오랜만에 또. 그래도 편하게 왔잖아, 또 토크 나누면서, 그지?
아유, 진짜 덕분에 너무 편하게 왔습니다.
여, 여, 여기야?
여기에요, 여기.
그지, 그지?
예, 여기.
형님, 내리, 내리시죠?
아유! 덕분에 편하게 잘 왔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내리시죠.
어차피 이따 볼 거 아니야.
어.
어디서?
가, 오늘 감사하다고, 그래, 여기다 이렇게 한마디 해줘.
여기서? 여기서? 여기? 오늘 정말 형 감사합니다.
어.
그리고 저 정준하하하하 채널을 <laughs> 잘 부탁드리고 오사사도 많이 응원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고마워.
<laughs>
<laughs>
감사합니다.